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덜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제품 하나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제가 팰리세이드 차량을 출고하면서 제일 먼저 구매해가지고 장착한 게 요거잖아요. 바로 트렁크 매트. 예. 이게 지금 한 3년 됐어요. 3년 됐는데 지금 굉장히 먼지도 많이 묻고 때도 많이 탔습니다. 그리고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요 바퀴 휠 베이스 커버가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어 가지고 이 트렁크 매트를 여는데 굉장히 간섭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걸 잘라서 쓰고 있는데 <laughs> 좀 너저분하죠. 저쪽도 지금 보시게 되면 좀 너덜너덜해요 지금. 그래서 오늘 새로운 좀 카 매트가 있어가지고 한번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런 거랑 좀 재질이 완전히 좀 틀린 그런 매트예요. 한번 일단은 보여드리고 제거를 하고 설치를 할 건데, 저희 제품이 엔젤카매트 프리미엄 퀄팅 트렁크 매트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자, 2열 등받이 2개, 그리고 요거 이제 3열 등받이 2개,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매트 이렇게 5조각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4중 단면 구조로 되어 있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 자체가 굉장히 두툼해요. 그래서 쿠션감이 상당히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차박할 때 기본적으로 이 매트를 깔게 되면은 어느 정도 쿠션감이 조금 보충이 되겠죠. 아무래도 100% 국내 생산한 그런 제품이라 제품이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가격이 링크 나중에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일단 설치를 하고 또 어떤 게 이게 지금 장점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뒤에 뒷면 보시게 되면 뒤에도 약간 미끄럼 방지 재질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게 지금 기본 우리가 여기 매트에 부직포랑 붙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요것만 붙여도 붙어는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조금 뭐 흔들리면은 좀 떨어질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또 벨크로 찍찍이가 있어요. 네, 요거를 요런 모서리나 이런 데다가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붙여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유 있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지금 현재 2열 좌측인데 가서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모양 맞춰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우, 그냥 시커먼 것만 갖고 있다 하다가 이렇게 좀 색깔이 바뀌니까 화사하긴 하네. 자, 나머지 마저 이렇게 다 하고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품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기존에 그 시커멓게 있던 거 하다가 이렇게 밝은 색으로 하니까 훨씬 깔끔하고 좋네요. 요 제품 재질 자체가 방수 및 방오 성능이 있어요. 그래서 청소하기도 굉장히 쉬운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제가 쓰던 거는 먼지가 많이 묻어가지고 좀 청소하기도 안 좋고 물 묻으면 또 젖고 그랬는데, 이거는 약간 방수 기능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물 같은 게 떨어져도 이렇게 젖지 않는 재질이에요. 그리고 퀄팅 자체가 이중으로 이렇게 퀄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아까 벨크로 저 찍찍이를 이용해서 딱 붙였는데 아주 밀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단단하게 밀착도 아주 잘 되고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가끔 3열도 사람이 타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형으로 트렁크랑 여기랑 분리형으로 이렇게 선택을 한 건데, 이렇게 일체형도 있어요. 그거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색상도 현재 저는 요 베이지색인데 5가지 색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뭐 곡선이라든가 이런 거 마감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감된 부분도 요 본체 매트 자체는 똑같은 가죽 재질을, 인조 가죽 재질로 사용해 가지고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런 박음질도 아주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실로 모양.
이거 스티치라고 그러죠? 이중 스티치. 예. 이중 스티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품질 프리미엄 인조 가죽이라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서 충격이라든가 약간 생활 스크래치에도 굉장히 강한 그런 가죽이고요. 또 이게 4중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소음 방지도 좀 되고 충격 완화까지 되면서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쿠션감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누워 볼게요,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 약간의 쿠션감이 있어요. 괜찮네. <laughs> 여기다 이제 또 제가 쓰는 그 꼼지락 매트 그거 딱 깔고 자면은 요걸로 약간 보완이 더 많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색깔이 일단은 좀 밝아서 좋습니다. 정말 가격 대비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저기 3년 동안 쓰던 그 시커먼 트렁크 매트 걷어치우고 이번에 이렇게 색깔도 화사하고 또 더 고급스러운 이런 걸로 한번 교체를 해봤어요. 근데 가격이 아주 착해요. 하지만 퀄리티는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걸로 이제 또 한 최소한 3년은 써야 되겠죠? <laughs> 더 쓸 수 있으면 더 쓰고. 제가 보기엔 가격도 괜찮고 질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차박하시면서 필요한 분 계시면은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는 그러면 이제 다음에 또 요거 깔고 차박 나가서 계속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괜찮은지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들.